확정? <gasps>
대박이다.
킴비아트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그 퍼스널 컬러랑 골격.
처음 해봐요.
진짜요?
네.
주변에서 뭐 무슨 톤일 것 같다 하셨던 건 혹시 어떤 거 있었어요?
어. 웜톤. 그냥 무조건 웜톤.
요즘에는 웜 쿨 장르 상관없이 그러니까 나한테 맞는 컬러도 중요한데 소재나 질감 이런 것도 조금 알아가는 게 제일 메인이긴 하거든요.
음.
그 퍼스널 컬러의 종류에 따라서 추천하는 소재나 뭐 반사광, 재질 이런 것도 있고 화장품도 하시잖아요.
어.
그래서 맞는 컬러 화장품 플러스로 골격이 메인이에요.
네.
골격에 맞는 디자인을 고르고 그거에 맞는 컬러가 나한테 있는지 보면은 약간 허송 비용을 없앨 수 있다.
음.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전체적으로 딱 봤어요. 지금 흰색 위에다가 이렇게 봄 올라가는데 상대적으로 뭔가 베스트 같지는 않는데 한번 빨리 지나가 볼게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어, 이거 하얘 보인다. 어. 인도 사람 같아, 갑자기.
조금 좀 눈, 코, 입이 좀 세지는 느낌이고
어, 확 짙어져.
어.
엄청 진해지고 라이트 그레이가 섞인 봄이라서 지금 전체적으로 좀 얼굴 뽀송해지는 거 느껴지시나요? 살짝 정돈되고 뽀송해지지만 입술을 외곽은 살짝 파래 보이는 느낌이 나고 여름 쿨톤은 약간 창백 한 느낌이어서 입술이 살짝 파란 건 똑같은데 화사해지는 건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대신에 이제 여기서 유의해야 될 건 눈밑이 살짝 어두워 보이는 거?
음.
가을 톤은 아까 봄 톤이랑 되게 유사한 컬러거든요.
네.
근데 한 끗 차이로 조금 더 어두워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상대적으로 좀 평안한 느낌인데 얘는 살짝 알록달록해지죠.
음.
겨울이 조금 인상이 많이 세지는 편이에요. 근데 대신에 원하시는 그런 하이라이트는 엄청 세요. 아마도 블랙을 입었을 때 얼굴 광이 엄청 잘 돌아서 좋아하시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 느낌이 확 다르실 거예요.
음. 음.
봄은 상대적으로 뭔가 얼굴이
오,
음.
입체적인 반면에 얘는 좀 더 과해져서 살짝
어.
음.
오일리해지는 느낌처럼 오거든요. 그래서 우린 따뜻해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너무 더워지면 안 될 것 같고 겨울에 페일 톤인데
음. 음.
나쁘지
응, 어,
나쁘지 않아요.
않은데? 어,
어.
어, 원래는 이거 하면 원래 창백해져야 되거든요.
나쁘지 않은데?
근데 여름보다 이거 더 나아.
음.
왜냐면 겨울에 페일은 약간 형광빛이 돌아요. 근데 지금 좀 힘이 쭉 빠지죠.
음. 네.
여름의 레드란 말이에요.
저, 저, 어.
좋긴 한데 근데 이런 걸 어떻게 입고
<laughs> 어디 무대라도 좀 뛰어야 할 것 같은.
제 생각에는 그냥 니트 레드는 진짜 베스트는 아닌 것 같고
음.
버건디도.
아닐 것 같아.
버건디는 당연히 아니죠.
그리고 근데 문득 든 생각인데 우리 autumn 니트 버건디 입었을 때 사실 베스트는 아니었어.
음.
양지도 그랬어. 언니 자주색, 보라색 진짜 안 어울린다고.
어, 칙칙해 보였어, 조금.
여름 쿨.
여름쿨.
여름 쿨.
여름쿨? 확정? <gasps>
대박이다.
여름 트, 뮤트. 뮤트에서 살짝 그레이가 어두워지니까 얼굴 약간 탁기 올라오죠.
네.
어.
이렇게 밝으면 또 괜찮아요.
예뻐.
얘도 괜찮아요. 음.
어.
음.
그리고 브라이트도 최악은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탁기가 살짝 들어가지
음,
음.
어두워지면 또 약간 별로인 것 같아요.
음,
이게 방금 여름 쿨,
네, 여름 쿨이고 근데 여름 쿨보다 더 차가워지는 것도 베스트. 너무 예쁘죠?
음,
어,
근데 그렇다고 블랙이 들어가서 너무 어두워지면 전 잘 모르겠어요. 약간 좀 할 게 너무 많아져. 입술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그러면 이제 꾹꾹꾸가 되겠죠. 안 하고 싶어도 얼굴에
음,
음.
다 집어넣어야 되니까. 근데 이런 거는 이제 밑으로 빠지면 좀 덜 세 보이고 좋을 것 같긴 해요. 만약에 자주나 레드를 입을 일이 있으면 언니는 무조건 오픈해서 입으면 좋을 것 같고 레드 가디건이나 이런 것들도 흰 티 네, 입고서 약간 이렇게 쭉 파인 거 입고 탁 걸쳐서 입으면 전혀 문제 없고
음. 네, 입고 보이게. 음,
아니면 브이넥은?
어, 우선 턱 밑에 컬러가 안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음,
그냥 이너가 좀 입고서 거의 다 아우터 위주로 피팅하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고 색 소화력이 되게 높아요.
어, 어,
근데 매트한 거가 턱 밑에 가면은 계속 너무 보이니까
네.
음.
그것만 하면 딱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어깨만 딱 만져봐도 느낌이.
딱 느껴져?
기골이 장대하죠.
예. 우리 태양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전형적인 스트레이트 체형. 왜냐면 살을 엄청 많이 빼도 이 근육 안에 이제 뼈들이 살짝 숨어 있는 듯.
음,
근데 이런 분들이 탄력도가 되게 느리게 떨어져요. 이게 회복력이 높은 유형 중에 하나고 그 바디 인모드 같은 건 안 해도 되는 정말 탄력이 계속 있는 사람들.
음, 어,
어.
음,
탄탄한,
탄탄한 노화를, 노화가 굉장히 느려요. 같은 경우에는 목을 우선 계속 파줘야지 조금 시원한 스타일이고 자켓 잘 어울리고 브이넥 잘
어,
맞아요.
어울리고 이렇게
오,
음.
약간 걸쳐 입는 거 잘 어울리고 약간 프레임이 좀 좋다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 어깨가 탁 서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뭔가 응, 그러니까 이게 옷에 지지 않는 유형이어서 조금 빳빳한 것도 잘 어울려요.
옷걸이가 좋다. 어,
아까부터 계속 진, <laughs> 이긴다.
강해.
어.
<laughs>
아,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이 항상 추구미가 여리여리 소녀소녀.
맞아.
<laughs> 스트레이트 체형에 지금 여름이 나왔잖아요. 여름의 계절이 진짜 언니의 성수기일 수 있어요. 주변이 다 이제 화사하고 화창하고 이런 때일수록 벗을수록 예쁜.
음,
그래서 언니가 짧은 그 스커트 치마나 이런 것도 되게 잘 어울리고.
음, 맞아요. 스트레이트들의 가장 큰 장점이 다리가 예쁘다.
음,
딱 배만 커버하면 완벽하게 좋아지는 그런 유형들이고, 근데 저 제가 봤을 때 허리가 없지 않아요.
어,
어떻게 사람을 스트레이트, 웨이브, 내추럴 딱 세 개로 할 수 있겠어요.
음,
그래서 저희 샵 같은 경우는 더 아홉 개로 분류를 해드려요. 그래서 살짝 S형?
오,
뭐냐면 허리가 살짝
음,
오,
들어갔는데 또 다리도 쭉 긴 그런 느낌들이 있대.
어,
약간 김혜수 씨랑 비슷한 체형일 수도 있지 않을까.
오,
그런 걸로 해서 아예 우리 여리여리한 느낌은 메이크업으로 좀 넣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헤어 컬러도 약간 블랙으로 빠지면 훨씬 더 청순한 느낌이 강해질 것 같긴 해요.
음,
그리고 메이크업 시안은 이시안 선생님 <laughs> 이 사진. 근데 이제 우리 톤에서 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그분은 호수 자체가 좀 다르잖아요.
어, 어, 어.
네.
근데 패턴은 사실 카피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패턴으로 하는데 우리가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엄청 화려하게 한다 해서 예쁜 스타일이 아니라 예진이랑 좀 눈이 비슷한데
음, 음,
이미 언니는 화려하니까, 어.
어, 밝힐수록 예쁜 스타일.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컬러를 쉐딩 컬러로 쓰고 메이크업 제품은
음,
아, 에,
반톤씩만 높여가지고 이렇게 이목을 집중시킬 수 있는 테크닉으로
어,
어,
오늘 화면빨 잘 받는 걸로 가보겠습니다.
얼굴 작아 보이는 거. 아, 좋습니다.
음.
택 없는 메이크업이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일 거라고 아까 하셔가지고 그것도 궁금해요.
네. 왜냐 첫 번째로는 닥토로 쓰고요. 우리 어쨌거나 시간이 조금 지났었으니까.
조금
혹시 지금 닦을 때 아프세요?
전혀요. 이 화장솜 되게 부드럽네요.
이거 from 다이소인데 히알루론산 화장솜이에요. 그래서 히알루론산 파우더가 살짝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에센스 타입 워터들이랑 엄청 궁합이 좋아요.
대박. 근데 더 광이 올라오죠?
네.
얘가 줄기세포 들어간 워터 에센스여가지고 좀 광이.
네. 근데 너무 좋은데요?
음.
파운데이션이랑 쿠션을 매트로 쓰면 딱 중간 정도의 질감으로 나타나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
약간 이런 브이디엘, 브이디엘 파운데이션 크림까지 발라놓고 나서 전 에센스로 한 번 더 닦아냈거든요.
오, 이런 제품 추천 좋습니다.
쓰는 그 쿠션 퍼프 같은 것들 사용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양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네.
이 쿠션에 약간 잉여 잔여물들을 조금 넣어주고 얘로 살짝 결 정리를 해주고
음. 아, 쿠션에 뭘 묻히지 말고 남아있던 걸로 그냥.
네, 두드려가지고 흡수시켜주고 지금 얼굴 이제 또 V존 이렇게 있잖아요.
음.
제일 높은 광대부터 앞턱까지 이었을 때 이 V라인 경계에 있는 부분에 우리 피부톤보다 반톤 밝은, 거의 이 친구는 좀 어두운 톤이라고도 분류가 되는데 우리는 이런 톤을 해줘야 잡티가 하나도 안 보이는 스타일이에요.
음. 어. 오.
얇게 얇게 할수록 훨씬 예뻐 보이는 느낌.
음.
애초에 광이 엄청 많이 나기 때문에 지금 쓰는 이 파운데이션도 아예 매트 파운데이션이거든요.
어.
근데 진짜 오, 이거 되게 좋다. 약간 watery한 에센스 그 느낌이 계속 유지되는 게 너무 신기한데요?
그쵸.
음.
광도 안 좋고 건조하지도 않고.
음. 그러면은 마지막에 파우더로만 딱 광을 조정해도 돼요.
음.
아예 매트 파운데이션 쓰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음.
밀착을 해놓으면 여기가 약간 쫀쫀함이 더 세져서 여기 폭이 좀 더 좁아지는 느낌.
음. 오, 네. 오, 신기하다. 진짜 이, 여기가 훨씬 좁아 보인다.
그래서 가운데는 넓은 부분부터 살짝, 외곽은 사실 두꺼울 필요가 없으니까 가운데 위주로 두드려서 바깥으로 펼쳐주면서 꼭꼭 먹이는 요 느낌이 되게 중요해요.
음. 그래요.
두드리는 것만 잘해줘도 완전 중박 이상을 치는 느낌들? 그래서 앞볼부터 바르지 마시고 딱 여기 외곽부터 먼저.
음, 저는 항상 T존 부위로 밝은 쪽하고 남은 걸로 그냥 이렇게.
음. 음. 어, 근데 그것도 방법 중에 하나인데 오늘은 약간 촬영용?
음,
이 목 텍스처랑 비슷하게 맞춰주신다 생각하면 돼요. 되게 좋다.
그쵸.
약간 건성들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두 번, 세 번 레이어드해서 바르면 더 좋아요.
뭔가 제가 느끼기에는 잘 붙는데요? 이거 하고 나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watery 에센스 같은 종류들은 hydro 스펀지들이랑 되게 잘 맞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물을 안 적시고 이 여기에다가 아예 watery 에센스를 뿌려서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네.
근데 우리가 이미 올라에 절여져 있는 피부라서 <laughs> 오늘은 그냥 한 건데 건성분들은 스펀지에 뿌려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절여져 있는 피부 너무 표현력 좋다.
광이, 광채 쿠션 쓰지 않아도 그냥 줄줄 흐르는 느낌. 지금 완전 초 매트 파운데이션인데도 이 정도?
음.
에스티로더 써도 안 무너질 것 같은데요? 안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지금 완전 마-, 매트 파운데이션인데 얘가 이긴 거예요.
또 이겨.
또 이겨.
장군감이에요, 장군감.
어, 근데 지금 피부 결이 너무 크림까지 하고 한 번 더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와, 아니
네. 어.
이 방법 되게 좋다.
그 크림 이 친구는 밤 타입이거든요. 이렇게 쫀득쫀득한 밤 타입.
오,
우리처럼 이렇게 매끈매끈한 피부들은 광 타입 너무 잘 맞아요. 가운데 위주로 밝히고 이렇게 토도도도도도도도도 코를 따라 내려오면, 요즘에 밤 타입 쿠션들이 조금 인기가 많은데 우리가 지금 외곽에 했던 것처럼 살짝 어두운 파운데이션 하고 나서 원래 쓰시던 테크닉 그대로 가운데 T존 살려주고 앞볼 살려주고 하면은 훨씬 밝아 보여요.
완전 거의 하이라이트처럼 되게 좋다. 어, 음,
얘가 어느 정도 밑바탕이 살짝 깔아줘야지 이십삼 호가 조금 boost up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얼굴이 좀 더 밝은 타입이세요. 목에 비해서 색깔에 맞추고 그냥 얼굴은 두 번째 밝혀주는 느낌으로 가도 충분합니다.
음, 음, 화사해졌다.
깨끗해 깨끗해. 너무 예쁘다. 근데 저는 약간 이렇게 쫌쫌따리 이렇게 두드려서 바르는 걸 더 추천하고 싶어요.
네.
우리 피부한테는.
그 난 궁금했어. 이렇게 밀어서 바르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두드리는 사람이 있잖아요.
음. 네.
그거는 이,
밀어서 바르는 분들은 모공 약간 있으시면 그거 사이사이 끼워서 넣으면서 하면 훨씬 더 적합한 편이고, 보통 두드려서 바를 땐 커버력이 높아졌으면 할 때.
음,
그래서 지금 딱 봤을 때는 눈썹에서 입술까지, 입술에서 눈썹까지 요 가운데 위주로가 제일 하얗고 바깥에는 거의 내 스킨 톤이랑 비슷하게 해놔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요거는 아이 프라이머인데요. 저희는 섀도우를 여러 개 사용할 필요 없이 단일 색상 하거나 약간 눈 주변에 darkening만 살짝 가려줘도 되는데, 다 뭐라 해야 돼?
어,
눈이 좀 커서 생기는 그런 <laughs> 어두운 느낌? 요것만 살짝 요렇게 봤을 때 살짝 가려만 줘도 훨씬 밝아 보이거든요.
어, 네. 음,
그리고 이렇게 아이 프라이머 전체적으로 바르고 나면은 확실히 눈 쌍꺼풀의 끼임이나 이런 것도 좀 덜해지기도 해서 저는 추천 많이 해드리고 있고, 이런 연어 색깔 느낌으로 전체 아이 프라이머 위아래 다 해주는 게 포인트.
음.
우리가 이십삼 호로 T존 살려준 것처럼 눈 주변을 좀 정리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옛날에 승무원 할 때는 얼반 디케이 거 그거 많이 썼었거든요.
음. 음. 그거의 컬러 버전? 얘가 컬러 쉐이드가 진짜 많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아예 왜 두 번, 세 번, 네, 두 번, 세 번 할 거를 좀 단계를 줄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음. 오, 깨끗해졌어. 다크서클은 따로 안 해도 되나요?
블러셔 하기 직전에 진짜 조금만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오. 완전 순서가 잘못돼. 나는 다크서클부터 하고 이거를 했거든요.
음. 아, 그러면 지금도 눈 주변에 두께감이 굉장히 얇은 편이라서 지금 이렇게 다크서클처럼 보이는 거란 말이죠. 끼게 되면은 피부 화장이 되게 두꺼워 보여요.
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끼는 타입인데 다크서클을 시안님 시안처럼 <laughs> 블러셔로 발라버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하고 바로 블러셔 들어갈 거예요.
음.
지금 말도 안 되는 이 핑크를 얹을 건데 지금 어디까지 바르냐면은 눈 밑에 여기까지 그냥 채워서 바르셔도 돼요.
어머! 어.
왜냐면 얘는 색깔을 일 차적으로 완전 내는 게 아니라 얘는 그냥 바탕색. 약간 모브톤처럼 tone up을 시켜주는 애고 이 가운데 다른 거
음. 근데 나는 왠지 저렇게 하면 중안부가 길어 보이면 어떡하지? 막 이런 걱정이 있었거든요.
요, 우리는 이쪽에다 하면은 더 tight up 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약간 창백한 느낌이 살짝은 들지만 가운데 조금 더 파우더리한 거 얹어도 발색 예쁠 것 같고.
아.
가운데 있는 이 색깔 느낌 있죠?
네.
요거를 바깥까지 확장.
찰떡인데?
킴비 아트랩입니다.
<laughs> 여기 오면 다 정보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그럼요.
제, 제 동생이 메이크업을 받으러 갔는데 아이템을 추천을 해줘서 너무 괜찮다고 여기서 살 수 있다고 안 사면 알려줄 수가 없다 그러더래요.
어. 네.
그래가지고 사겠다고 했더니 시중보다 조금 가격은 자기가 좀 더 받는다고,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자기가 이렇게 발품을 팔아서 찾아낸 거니까 어, 그렇다고 해서 샀는데 사고 나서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팔천 원인가 더 비싸요.
약간 할 말을 잃게 만드는. <laughs> 지금은 살짝 입술 라인을 완전 뭉갤 때도 살짝 pinkish한 걸로 뭉개도 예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피부톤 자체는 조금 tan한 타입이라서 그 입 주변이 살짝 좀 어두워 보일 수가 있어가지고 핑크랑 이 경계를 풀어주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럴 때 이렇게 입 주변 컬러랑 입술색이랑 좀 동뜰 때 있잖아요.
음.
그러면 중간에 복숭아 컬러 하나 얹어놓으면 예뻐요.
어.
복숭아를 살짝, 그러니까 틴트를 바르고 지워요. 뭔지 아시죠?
이것도 난 반대로 하고 있었네?
어, 근데 틀린 건 아니고 예전에는 그게 유행했었는데 요즘에 입술을 막 확장하잖아요.
아, 어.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예전에는 진짜 요, 휴!
또 좋게. <laughs> 프로 칭찬러야, 약간.
요즘에는 입술을 확 무조건 확장 이러니까 산 약간 덮어버리고 그 위로 더 오버그라 해주면 퓨어한 느낌도 살짝 나면서 예뻐 보일 수가 있답니다.
어. 그게, 그게. 이건 틴트예요? 천 원 더 줄게.
선생님 팔천 원 더 내셔야 되세요.
<laughs>
얘랑 얘, 얘랑 얘랑.
우리 립크레용으로 대체해도 되겠다. 얘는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음. 한번 볼까요? 근데 이거 약간 처음 말고 아예 립 그 틴트로 오버그라데이션 하고 나서 얘 톡톡톡 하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세게 그리는 것보다
음. 눈 위로 한번 볼까요? 눈이 두 분이 참 비슷하세요.
외탁인가?
목에 의존. 지금은 애교살을 밝히는 건데 눈 밑에 점막이랑 가깝지 않게 제일 멀게 밝혀주거든요.
음.
그래야지 애교살이 길어 보이면서 중안부가 더 짧아 보여서.
아, 갑자기 어려진 것 같아.
어, 어.
그치, 어려졌지?
아니 근데 언니가 이런 색깔 블러셔를 써본 적이 없잖아.
없어. 처음이에요.
근데 너무 맑아요.
그러니까 엄청 어려 보여, 어려졌어, 갑자기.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요? 요
어, 언니 하이라이트는 안 해봤잖아.
음.
하이라이트로 블러셔. 웃어볼까요?
음.
약간 살짝 살짝 왔다 갔다 해보면 약간 메탈릭한 광이 살짝 도는 느낌인데
여기에 포인트는 눈 밑, 애교살 밑에까지 올리는 게 포인트네요.
음. 너무 예뻐라.
괜찮다.
방송할 때는 딱 잘 보일 것 같은데요?
음. 보랏빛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약간 라벤더 섞었어요. 레드랑 라벤더랑 섞어서 우리가 피부톤을 살짝 오, 이겨줘야 돼가지고 또 이겨야 돼.
오.
<laughs> 지시면 안 돼요. 기강을 잡아주세요.
오늘의 포인트는 이기는 메이크업.
이기자. 약간 요런 톤?
오, 예쁘다.
이것도 블러셔, 이것도 블러셔랑 같이 쓸 수 있어가지고 요렇게 같이 써요.
이거 사야겠다. 이거 하나만 사면 되니까.
네, 그래서 요거는 살짝 하고 이런 crease들은 사실 파우더를 안 얹어주면 안 되긴 하고 지금 눈썹 살짝 지나가는 거 느껴지세요?
음. 네.
요렇게까지 해도 안 이상해요. 오늘 약간 퓨어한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이따 여섯 시에 방송 있거든요.
아, 왜 이제 말씀하세요, 선생님?
<laughs> 왜요, 왜요?
아, 나 너무 아니.
이렇게 하고 딱 가면 우리 곰치님들이 알아보겠다. 오늘 좀 다르다 이렇게 얘기하실 것 같은데.
오늘 뭐냐 하시면 좋겠는데요? 갑자기 나 헤이러들이 쫓아오는 거 아니겠죠? 요거는 핑크 파우더.
오, 파우더가 핑크가 있어요?
네, 그래서 완전 톤업 오늘 <laughs> 이때까지 리액션 중에 제일 좋지 않아?
<gasps> 너무 신기하다. 난 파우더가 핑크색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네.
핑크 파우더. 이 친구가 요즘에 이제 안색 개선 파우더로 가장 인기가 많은데 이 친구로 우리 톤업, 마지막 톤업 부스트 해주면서 광 잡는 위치 한번 알려드릴게요.
우와. 오.
웃었을 때 그 팔자 바로 위에 있는 여기 살짝 잡아주고 코벽도 잡아주고 눈과 코벽 사이 이쪽 부분들 있죠.
네.
여기 살짝 잡아주고 관자놀이 윗광대는 잡아주고. 근데 여기는 얘가 광은 잡아주는데 색깔 자체는 화사해져서 윤광이 부드러워지거든요.
음.
그리고 눈썹 바로 위에만 잡아주고.
오.
다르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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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가 파우더로 누른 거, 안 누른 거.
근데 이제 나머지는 불편하지 않은 수준으로만 누르는 게 포인트거든요.
어, 어, 어. 오, 훨씬 부드러워 보인다. 이 광이 없으니까.
여기가 우린 킥인 것 같은데 여기 눈썹.
네, 진짜. 어머, 웬일이야.
<laughs> 근데 가운데 광은 살짝 살려놓는 게 돌아야지 좀 보이잖아요.
음, 네.
네. 눈썹은 사실 그냥 파우더 정도로 해가지고 눈썹 기장만 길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앞에는 많이 진하지 않아도 되고.
길게 빼는 이유는 뭐예요?
얼굴 작아 보여. 음영 말고 그냥 컬러만 넣어도 지금은 브라운이 아니라 요 색깔 했거든요. 요거랑 요거.
오.
색깔을 넣어도 돼요, 우리는. 충분히 이렇게 음영이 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음, 애교살을 한 번 더 하는 건가요?
네, 지금 조금 보니까 눈 주변이 진짜 얇아서 잘 날아가거나 지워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놓고 픽싱 시켜주는 느낌?
음,
아침에 메이크업 할 때는 눈 주변에는 진짜 가볍게 에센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오늘 약간 영영 더 어려져 보자의 포인트로 보면은 약간 우리 위쪽 볼륨이 살짝 다운되면은 눈 주변으로 포인트가 더 가는 스타일이신 것 같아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하고 여기를 채우면 예쁠 것 같아요.
옆에.
응, 정확하게 여기. 그러면 볼륨감이 훨씬 다르죠, 느낌.
네.
언니 되게 영해졌다.
그니까 엄청 어려졌지?
두 분 두상이 좀 비슷해요. 그래서 여기 약간 귀 위쪽으로 볼륨 넣어주는 것만 잘해도 그거는 다이슨을 하거나 아니면 말릴 때 여기 구기면서 말리세요.
음,
구기면서 말려도 이만큼 올라오는 스타일들이거든요. 모질이 좀 비슷해가지고 얼굴 더 작아 보이죠?
음, 음,
여기가 그리고 목선이 살짝 들어가주면 더 이렇게 귀여워지는 느낌이 더 나요.
오,
그래서 지금 볼륨감이 밑으로 축 처지는 느낌보다는 위에서부터 오고 여기가 좀 타이트하게 들어가는 느낌이 훨씬 잘 어울리는 사람인 것 같아서 아이돌들이 얼굴 작잖아요.
음,
약간 이건 저의 빅데이터에 의한 건데 눈 옆에 귀가 있어요. 정면에서 잘 보이는 귀는 이걸 꼭 활용을 해야 돼요. 지금 약간 트렌드가 귀 성형을 할 만큼 귀가 포인트가 많기 때문에 가리는 것보다 오픈하는 게 얼굴이 더 작아 보이고 집중도가 더 높거든요.
어, 음, 음.
이렇게 길게 가는 링보다는 차라리 타이트한, 그리고 피어싱을 너무 잘하신 거죠 지금.
음, 훨씬.
애교머리가 더 잘 어울리고 사이드 뱅보다 그 앞에 있는 잔머리 뱅이 더 잘 어울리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어, 머리 스타일 완전 다르다.
여기랑 반반 느낌.
어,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근데 오늘 약간 댓글창 난리 났으면 좋겠다.
진짜.
<laughs> 기분 좋아.
어, 언니 머리 옆에 볼륨 살린 거 예쁘다.
음.
음, 그리고 언니 약간 스트레이트 헤어가 좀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거든요. 너무 wavy하지 않아도 되고 정확하게 스트레이트 할 거 하고 귀 꽂는 스타일로 해서 변형하면 너무 예뻐요.
그래요? 어.
우리 의뢰인께서 예진이가 언니를 위한 설, 선물이라고.
아, 진짜요?
어, 진짜 결제했어요.
아, 진짜?
어.
진짜? 너가 했다고?
빵, 아, 좋아한다, 이제.
왜?
어?
아니, 그냥 선물 겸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서.
<gasps>
음, 역조공 한번 받으신 소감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할게요.
어, 너무 감동이네요.
<laughs> 네.
진짜 몰랐어.
진짜 모르셨어요?
응.
직원 잘 뒀다!
진짜 웬일이야.
<laughs>
우리 햇님이들도 여기 와가지고 혹시 뭐 알려줄태양 소개받고 왔다 그러면은 좀 혜택 있나요?
엄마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맞아요.
자존감 프로젝트.
아,
나 이런 게 좀 고민이었는데 나 좀 바꾸고 싶어 해서 퍼컬이랑 이제 헤메 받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퍼컬 이런 거 좀 못, 아, 못 알아들을 수 있거든요. 퍼스널 컬러.
퍼스널 컬러와 골격 분석을 통해서 새로운 나의 모습을 찾고 싶은 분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한번 응모를 해주세요.
응. 음. 음. 어.
초상권 동의하시면 제가 바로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변신 됐나요, 여러분?
완성!
어, 진짜 어려졌다.
안녕!